십일 년 동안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세워지기까지 많이 기도해 주시고 헌신해 주시고 또 사랑으로 보담아 주신 모든 분들에게 목회자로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십일 년간의 우리의 걸어온 삶을 바라보면서 우리 교회는 과연 어떤 교회였나? 우리가 그동안 뭘 하고 지냈나? 또 앞으로 우리 교회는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하다가 오늘 성경 속에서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자랑한다. 그러니까 어디 가서든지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자랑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교회의 자랑이라는 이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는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진정한 교회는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참으로 누추하고 보잘것이 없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귀중하고 사랑스러우며 높은 평가를 받는다. 제가 책에서 이, 이 글을 읽고 참 감동받았어요. 아, 그렇구나. 진정한 교회는 세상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뭐 누추할 수도 있고 또 세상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보잘것없고 관심이 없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귀중하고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교회, 그것이 우리 교회가 되고자 하는 마음을 가져봅니다. 아, 여러분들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 누군가를 자랑할 때가 있지요. 물론 요즘은 자기 피알 시대라 그래서 자기 자신을 자랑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누군가를, 어떤 물건을, 어떤 사람을, 어떠한 환경을 자랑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랑이 그냥 억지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그 자연스러움 속에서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막 충동이 막 몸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은 이 자랑하는 것을 굉장히 쑥스럽게 생각해요. 그래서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자랑하는 것을 뭐 팔불출이라고 하고, 또 부모가 자녀를 자랑하는 것을 아주 못마땅하게 여기는 그런 사회적인 풍조가 우리나라의 풍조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짜 자랑할 것은 자랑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랑하고 싶은 것이 부모의 심정 아니겠습니까? 아, 내 자녀를 이렇게 자랑하고 내 남편을 이렇게 자랑하고 믿음의 성도는 교회를 이렇게 자랑하는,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성경을 말씀을 준비하다가 아, 욥이라는 인물이 생각났습니다. 여러분, 욥기서 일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욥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주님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종 욥을 잘 살펴보았느냐? 이 세상에는 그 사람만큼 흠이 없고 정직한 사람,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은 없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칭찬입니까? 하나님이요, 욥을 아주 칭찬하는 거예요. 저 사람은 내가 진짜 보증할 만한 사람이다. 음. 여러분, 내가 칭찬을 듣는 사람도 또 칭찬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정말 어떠한 것에 대한 대단함을 갖고 있으면 칭찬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 저도 가끔 가다가 이제 사람들을 만나고 목회자를 만나면 우리 교회, 우리 장로님 가정, 권사님 가정, 믿음의 가정에 대해서 칭찬을 합니다. 그런데 그 칭찬은요, 물론 약간 과장될 수는 있어요. 사람이 칭찬을 하다 보면, 그러나 없는 것을 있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건 거짓이죠. 그러나 칭찬의 내용에 있어서 조금은 과장되게 할 수는 있지만 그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욥을 향하여 칭찬하시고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칭찬한 그 내용이 우리가 들어야 될 칭찬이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돼요. 그러면 교회가 칭찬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이 칭찬을 받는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를 바라보면 두 교회만 칭찬만 받았고요. 한 교회는 책망만 받았고요. 나머지 네 교회는 칭찬도 책망도 받았다는 거예요. 칭찬을 받는다는 것, 특별히 오늘날 한국 사회에서 교회가 칭찬을 받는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을 바라보십시오. 교회를 얼마나 비아냥거리고 얼마나 비난의 대상이 되는지 몰라요. 심지어는요, 믿음의 사람들조차도 교회를, 더욱 안타까운 것은 내가 다니는 교회에 대해서도 비판하고 비난하는 일들을 종종 보게 되고 듣게 됩니다. 참 안타깝지요. 물론 거기에는 비난하는 그 사람에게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비난받아야 될 것이 있다면 받아야겠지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칭찬을 받을 만한 그런 교회가, 칭찬의 내용들이 많이 담겨져 있는 교회가, 그것이 진정한 믿음의 교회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부모가 내 자녀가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지탄을 받는 것을 좋아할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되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어? 하, 쟤는 못됐어. 쟤는 부모가 어떤 사람인지 만약에 그 소리를 내가 듣는다면, 내가 알게 된다면 마음이 얼마나. 여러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다가 세운 것이고 하나님의 이 땅의 복음을 위하여 세워진 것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가 세상의 지탄이 되고 세상 사람들의 비난이 대상이 된다면 우리도 그 말을 들을 때 가슴이 아픈데 하나님은 어떠하냐 이 말이죠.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이 선교사역 이 차 선교사역 때 디모데와 함께 세웠습니다. 그리고 세 안식일을 삼 주에 걸쳐서 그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는데 유대인들이 하도 박해가 해가지고 결국 데살로니가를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베레아로 떠났는데 거기서도 계속 유대인들이 죽이겠다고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세우기는 세웠는데 사도 바울은 교회를 금방 떠날 수밖에 없어서 마음이 아주 아팠습니다. 그 아픈 손가락과 같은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그래서 걱정이 됐죠. 염려가 됐죠. 아, 저러다가 교회가 문제가 있으면 어떨까? 유대인들이 그렇게 공격하는데 힘들면 어떨까? 그런데요, 디모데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들려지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은 바로 이런 거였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입니다. 여러분은 많은 환난을 당하면서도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여서 우리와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일 장 팔 절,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여러분으로부터 마게도니아와 아가야에만 울려 퍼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믿음에 대한 소문이 각처에 두루 퍼졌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두고는 우리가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믿음에 대한 소문이 각처에 퍼졌어요. 그러니까 내가 더 이상 걱정 안 해도 되겠다는 거예요. 염려하지 않아도 되겠다는 거예요. 예전에 그런 광경들이 종종 있었는데요. 시골에서, 그냥 그 산골 시골에서 이제 농사를 짓는 부모님이 이제 아이가 고등학교를 졸업해서 이제 취업을 나가는 거예요. 고등학교를 졸업. 예전에는 다 거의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객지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 부모는 그 어린 아이를 띄워놓는 순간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아이고, 이 어린 것이 어떻게 혼자 자취 생활은 할 수 있을까? 이 어린 것이 직장은 잘 다닐 수 있을까? 막 그런 근심과 걱정을 하는 거예요. 왜? 부모니까, 사랑하니까. 그런데 나중에 들려온 소문을 보니까 아, 이 아이가 직장에서도 인정받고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듣고 아, 그런 이야기가 부모의 귀에 들리는 거예요. 얼마나 흐뭇하겠어요. 이와 마찬가지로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그 모습, 그 소문이 사도 바울의 귀에 들리는데 아마 사도 바울은 입이 귀에 걸렸을 것 같아요. 너무 기뻤다는 거죠. 그래서 이야기합니다. 이 교회를 내가 자랑한다라는 거예요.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하나님에게 또 주변의 사람들에게 자랑스러운 교회, 자랑이 될 만한 교회, 믿음의 소문이 퍼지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이 바라보면 정말 보잘것없지요. 뭐 정말 세상의 기준으로 바라보면 여느 교회하고 비교조차도 안 된 초라한 모습이겠지요. 그러나 다른 거는 몰라도 우리의 믿음만큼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만큼은, 성도로서 서로 화목하고 아름다운 모습만큼은 자랑스럽고 자랑이 되고, 또한 하나님이 욥을 칭찬하셨듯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칭찬하였듯이 정말 그런 칭찬 듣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교회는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의 모습을 결코 잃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물론 외형적인 성장도 중요합니다. 필요합니다. 어제도 우리 권사님이 또 우리 김현구 장로님이 이 계단을 올라내리면서 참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 참 일 층에 교회가 있다면, 아니 교회가 몇 층에 있어도 엘리베이터라도 있다면 아, 이분들이 힘들지 않으실 텐데, 그런 생각도 가져보았습니다. 환경적으로 여러 가지 열약하지요. 이러한 환경 속에서 우리가 다른 것이, 모든 것들이 다 부족하다 할지라도 한 가지만큼은 충만하길 바랍니다. 그것은 바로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입니다. 이것만큼은 우리가 교회의 자랑이 돼야 돼요. 우리 교회가 다른 것은 다 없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 그것만큼은 어디서 뒤처지지 않는 정말 자랑거리가 되는 그런 교회를 우리가 함께 만들어 나가고 세워주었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다. 이제 십일 주년이 지나 이제 십이 주년으로 또 다른 우리가 가보지 못했던 그 길을 걷게 됩니다.
정말 우리의 마음속에 교회가 또 내 스스로가 믿음의 자랑거리가 되어서 십이 주년 때는 지금보다 더 많은 자랑거리가, 믿음의 그 많은 소문들이 더 아름답게 퍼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